놀러봐. 잠깐만. 너 가만있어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오늘은 내 생일!
오, 오늘은 다린이 생일.
십이월 오일.
다린이 생일은 꼭 여행을 오는 것 같아.
네, 봐봐요.
어, 봐봐요. 뭘 봐봐요. 최다린 씨, 이제 생일 파티를 해야 되는데.
네. 네, 근데 저 하고 싶은 게 있어요.
뭐 갑자기 뭐.
잠깐만 끊어봐.
뭘 끊어? <laughs> 왜 끊어 갑자기?
그건 이따가 말할게요.
뭐래?
제가 하고 싶은 거.
<laughs> 알았어. 그러면 일단 케이크를 사가지고 오겠습니다. 자, 다린아, 여기 아쉽게도 제과점이 없어요. 그래서 편의점에 왔어.
그래도 여기까지 와서 생일 축하 축하를 한다는 게 어딥니까?
완전 시골이야.
에?
여기 나 제, 제과점 하나 있을 줄 알았는데.
한번 케이크가 있기를 바라면서 들어가 봅시다.
어. 어.
어떻게? 운 좋게
아이스크림 케이크 있어.
딱 하나 있어요.
다린이 괜찮겠어?
예?
아이스크림 케이크.
엄마, 사고 싶은 게 있어.
어. 사고 싶은 거.
봐봐.
예.
뭐 얼마 안 될걸?
얼마 안 된대.
얼마 안 된다고요? 이게 뭐 똥이에요?
뭔데요?
응.
똥을 왜 사?
응. 한번 사보고 싶어, 그냥.
그래, 누나 거 하나, 다린이 거 하나 사가자. 자, 케이크를 사왔습니다.
자,
자, 다린이가 촛불 꽂아줘, 촛불.
자, 다린이가 몇 살이죠?
아홉, 아들 딸, 아들 나이도 몰라?
뭐?
혹시 몰라서 물어본 거예요. 이거를 이렇게 구부려 주세요. 이렇게 구부려 가지고, 예?
꽂아요.
잘 꽂아주세요. 다섯 개 꽂아주세요. 어, 됐다.
오! 자, 불 붙여주세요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다린이 생일 축하합니다.
자, 지금부터 다린이만 잘생기고 다 못생겨줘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불어요. 오, 축하해.
생일 축하해.
자, 이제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.
다린아, 우리 다린이를 위해서
엄마 말 그렇게 많이 하면 편집돼. <laughs>
선물을 준비했어요.
아까는 엄마, 엄마 했잖아.
와, 뜯어봅시다, 뜯어봅시다.
한번 뜯어보세요. 뭐예요?
근데 나린 씨도 있어요.
뜯어봅시다. 어?
나린 씨도 있어요.
나린이는 왜? 저희 건 없어요?
주세요.
저희.
주세요.
왜 우린 없지?
어?
뭐야?
편지 있는데? 지금처럼 씩씩하고 멋있게 키도 크고 잘 자라줘야 돼. 다린이를 많이 사랑하는 할머니가.
야.
다린아, 이제 촛불 불었잖아.
응?
다린이가 아까 뭐 하고 싶은 거 얘기한다며.
응.
뭐야?
나?
어.
오늘은 내가 왕이 되고 싶습니다.
뭐라고?
어휴, 왕님.
잠깐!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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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힘드시죠? 예?
잠깐만, 잠깐만.
머리 아프시죠? 예?
왕이 되는 게 뭐야?
오늘은 제가 시키는 대로 다 하셔야 됩니다.
그럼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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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요.
누나는 이걸 갈아입고 오시오.
뭘, <laughs> 자, 우리 나린이 갈아입고 왔어. 다린이가 명령해서. 오! 바지까지 한 세트네.
왕님, 이 기회에, 이 기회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좀 명령 좀 내려주십시오.
왜 그러냐?
아, 그래 그래. 할머니 할아버지.
예?
할머니 할아버지는 생각을 좀 해보겠다. 배고프다. 먹을 것 좀 가져와라.
네가 왕이냐?
내가 왕이다. 이 조리 왕이다.
너는 왕이 아니다. 너는 왕이 아니다.
왕님! 네. 이쯤에서 여기서 순위를 좀 매겨주시죠.
이 등은
오!
오! 그럼 왼팔! 삼등 빨리 정해주세요. 네.
야, 할머니.
정해주십시오. 아,
아!
사등.
사 등, 오 등은 와!
오등.
아빠.
어허! 이보게! 어서 왕님과 놀아주거, 놀아주게나.
예, 놀아드리겠습니다.
어, 똑바로 안 놀아주느냐?
아빠 하지 말거라.
아니, 놀아주겠습니다.
똑바로 놀아주거라!
오른팔님, 여기 자꾸만 너무 나대는 것 같은데 좀 혼내주십시오.
어디 오른팔님한테 이러느냐?
어제 내가 왕이다.
바꿔주십시오.
아니다!
바꿔주십시오.
아니다! 빨리 놀아주거라!
바꿔주십시오.
아니다.
왕님, 그거 치실 겁니까?
빨리 놀아주거라!
제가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.
빨리 놀아주거라.
왕님, 저 좀 바꿔주십시오. 이 사람하고.
어허! 어디 나한테 이러느냐!
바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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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꼴찌가! 자, 뭐하고 놀아드릴까요? 아, 발씨름! 이리 와봐요.
제가요.
네.
저, 저 죽어라.
저주. 너 일로 와! 너 일로 와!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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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님한테 반말을? 어?
너?
왕님한테 반말을?
누나 땡겨.
뭘 땡겨! 아! 너 일로 와봐.
어, 너, 너, 너.
야! 아무리 왕놀이라도 그렇지! 놀러봐.
아니야, 말이야.
잠깐 와봐. 너 가만있어.
너, 너.
놀러봐. 손 들어.
싫어, 싫어.
빨리 손 들어. 손 들어. 웃지 마. 웃지 마. 손 들으라고!
나이도 왜? 얼른 엎어라.
어.
아! 빨리 빨리 가라.
잠깐만. 야, 꼴찌! 뭐하느냐? 나랑 바꿔라!
뭘 바꿉니까?
꼴찌!
왕님이 당신을 간택하셨습니다. 빨리 업어, 업으세요.
꼴찌! 나랑 바꿔라!
빨리 업으세요.
그만하면 안 될까요, 왕놀이?
안 돼.
아!
한 번에 그냥 잠깐만!
자, 우리 왕님, 이제는 우리 왕님 이제 어디?
물안경! 물안경 줘라! 물안경 주란다.
네가 왕이십니까?
물안경을 줘라!
아니, 물안경이 어디 있다고 저 왕은 저러는지 참 나도 모르는데.
예, 뭐, 예.
어이 꼴찌! 물안경 어디 있느냐?
물안경이요?
물안경 갖고 오거라.
알겠습니다.
우리 오른팔님도 찾으신다.
이거는 잘 모르겠는데요.
여기 어디 있을 텐데. 아, 찾았습니다.
최상처를 최초로 가지고 이거 내 거잖아!
이 오른팔님 거, 왕님 거 여기 있습니다.
잘했다!
진짜 힘든 왕과 오른팔이다. 준비운동 하시, 준비운동. 준비운동 이상합니다, 우리 왕.
안 해도 돼. 얘 좀 있어. 오른팔 나 잡고 뺑뺑 돌아줘 재밌게.
왕이 도는데요? 왕이 데리고 노는데요, 지금?
쫄병 과자나 먹여줘라.
쫄병!
예.
과자 먹여달라고 한다.
저 쫄병 안 하면 안 됩니까? 저 쫄병 하니까 저 재미없어요, 제가.
과자 여기 있다. 왕님 기다리신다.
손 좀 주세요.
빨리.
자, 됐습니까요?
어, 말.
음.
자, 최다린 씨, 이제 너의 왕의 놀이는 끝났다.
왜?
끝났습니다. 생일이 끝났습니다. 마지막 생일 축하 노래를 기념으로 끝을 맺겠습니다.
얼른 부르거라.
넌 다음 생일자에게 각오해라! 다린 생일 축하해.
매울 신 라면.
어, 다린이 왕 안녕.